안녕하세요. 한건모 카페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은우수영입니다. 오늘은 어, 결산 보고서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경리들이 넘어야 할 산이 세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예산, 결산, 연말정산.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타임 결산에 대해서 말할 거고요. 이렇게 엑셀로 지금 파일 만들어 놓은 거는 한건모 카페에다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 이걸 보면서 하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표지 만들고, 어, 목차가 있거든요. 목차 보면 그냥 이천이십사 년 거, 어, 우리가 부속명세서하고 재무제표 만들잖아요. 그거하고 다 똑같고 틀린 부분은 이, 이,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요것만 만들면 돼요. 그래서, 어, 이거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우리가 이렇게, 어, 필요한 자료는 제, 재무제표하고 재무제표 인쇄할 때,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인쇄하시면 되고, 합계잔액 십삼 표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로 조회해가지고 인쇄하시면 돼요. 이걸 토대로 하면 되는데요. 음, 이렇게 합계잔액 시산표 보면 우리가 관리의 수익하고 관리의 비용하고 이걸 보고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에서는 이 뭐 유동자산, 고정자산, 뭐 부채, 그리고 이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 보고서 이거, 이걸로 이제 이익잉여금 처분을 해야 되니까 이걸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결산서, 어, 표지 만들고 목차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익잉여금 처분 상세 내역에 있는 대로 그대로 입력하면 돼요. 합계 잔액 시산표 보고 입력하라고 써 있잖아요. 합계 잔액 시산표 보고 이게 입력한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 삼구일공일 이육오는 이게 당기순이익이고, 어, 여기 보면 상세 내역을 보면 이 미처분이익잉여금 요게, 어, 밑에 당기순이익을 가져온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재무상태표 당기순이익이고, 어, 이게 이제 재무상태표 예비비 적립금 옆에, 어, 열심히 이렇게 써놨잖아요. 계산식이 들어있으니까 계산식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잉여금 처분 상세 내역 만들고 관리의 수익 비용, 어, 이것도 지금 이익잉여금 상세 시트에서 이익잉여금 시트에서 온다고 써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계산식의 이익잉여금 처분 상세 내역에서 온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명심할 게 입주자 기여 수익하고 음, 입주자하고 사용자 기여 수익 이거를 나눠서 넣어야 돼요. 우리가 입주자 기여 수익은 뭐 임대 수입, 중개기 수입, 그리고 장기 수선 충당금 예치이자 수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명심해 가지고 잘 하고 어 저기 엑스피알피에도 이게 나눠져 있지 않으면 전산업체에다가 의뢰해 가지고 어, 입주자 기여 수익하고 어, 공동 기여 수익을 따로 나눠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익잉여금 처분할 때 삼천구백만 원 중에 어, 입주자 기여 수익, 이 중개기 임대 수입하고 장기수선 충당금 이자 수입 있었잖아요. 이거 더하고 장기수선 충당금 이자 전입액 뺀 나머지, 나머지 일사삼육오 이팔공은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가져가야 돼요. 이익잉여금 처분할 때요. 그래서 삼천구백만 원에서 음, 일사삼육오 이만큼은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가져가고, 이제 예비비 적립금을 적립하는 데는 어, 관리규약 보면 그게 프로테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관리규약대로 어, 여기는 지금 삼십 퍼센트인지 사십 퍼센트인지 잡은 것 같고요. 어, 이거를 옆에 어, 장기수선 충당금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잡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 이제 예비비 적립금 잡았고 관리비 차감은 육십 퍼센트 했거든요. 그래서 어, 대표회의 어, 의결할 때 이 의결 주문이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지금 엑셀 제일 끝에 시트에다가 의결 주문해서 넣어놨고, 이것도 한건모 카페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당기, 전기, 어, 날짜 쓰시면 되고, 자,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 보고 입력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 아까 저 관리의 수익 비용 당기순이익하고 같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거 이익잉여금 시트에서 관리외 수입 및 비용 세부 내역은 온다고 써 있어요. 이게 계산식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계산식으로 연결돼 있는 거는 건들지 않으면 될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익잉여금 처분 상세 내역에서 올 거고, 그래서 이렇게 세부 내역하고 그 다음에 비용 추계서는 어떻게 이제 관리 규약 몇 조에 이렇게 있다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대표의 의결 주문 올리시면 되고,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아까 옆에 있었잖아요. 이 내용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다 상세 내역에서 자동으로 오게끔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이제 관리비 차감이 사천삼백이잖아요. 이거를 이월 달에 우리가 이익잉여금 처분을 하면 십일 개월 동안 배분해서 차감할 거예요. 그러면 옆에 이제, 음, 첫 달에 차액 남은 것만 부과하고 나머지 십일월 달을 시, 십 개월을 똑같이 부과하면 관리비 차감하는데 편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 계산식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이거를 나중에 계산식만 너무 믿지 말고 계산기로 한번 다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결산 목차 있는 대로 우리가 뭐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합계잔액 시산표, 뭐 주석 이런 거 통장 잔액 사본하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세입세출 결산서 해가지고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안만 들어가면 이게, 어, 이천이십사 년 결산 보고서 완료입니다.